네, 영상에서 만나본 것과 같이 여러 분야를 대표하는 여성 리더와 세계적인 석학께서 여성 인재의 활용 방안을 의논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참으로 뜻깊은 자리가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다음은 세계여성경제포럼의 공동의장이자 주최사인 이데일리 곽재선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곽재선 회장님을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본 포럼의 공동의장을 맡고 계신 이배용 전 이대 국가브랜드위원회 위원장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이배용 공동의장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배용 공동의장님의 좋은 말씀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